반갑습니다. 안상현입니다. 주식 투자 방법 오늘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느리지만 확실하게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식 투자 방법 세 가지라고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단순한 방식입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인덱스 펀드, 즉 ETF를 매수하는 방식. 고민할 게 없습니다. 어떤 ETF를 우리가 매수할지 결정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단순한 방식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방식은 DIY 방식입니다. Do it yourself. 말하자면 내가 발품 팔아서 내가 직접 종목을 발굴해서 구성하는 방식이죠. 그리고 세 번째 방식은 대리인 방식입니다. 내가 투자하기 어려우니까 그냥 차라리 나는 전문 펀드 매니저를 선택해서 그 사람에게 맡기는 방식이죠. 주식 투자는 크게 이렇게 세 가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주로 이 채널 마인드TV에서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방식은 첫 번째 단순한 방식이라고 불리우는 ETF 투자 방식입니다. 자, 이것 외에도 우리가 자산을 관리하는 방식으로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심플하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면 주식과 채권의 비율을 조정하는 거죠. 다들 아시겠지만 젊은 20, 30대라면 주식의 비중을 높이고 채권의 비중을 낮추는 방식을 많이 추천하고, 그리고 저처럼 이제 이렇게 50대가 넘어가는 중장년층에게는 주식의 비율을 조금 낮추고 채권의 비율과 비슷하게 또는 6대4 이렇게 주식 투자 자체를 좀 더 변동성이 큰 위험한 자산이라고 바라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주식 비중을 낮추고 채권 비중을 조금 높이는 이런 방식으로 많이 합니다. 주식과 채권의 비율을 어떻게 조정할 것이냐. 자, 그런데요. 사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장기 투자자 관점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채권에는 투자하는 대신에 S&P500 ETF의 비중으로 저는 채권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표는 주식이 채권을 이길 확률입니다.
말하자면 투자 기간에 따라서 주식이 채권보다 실적이 좋았던 그 기간의 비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802년 이후에 주식 수익률이 채권을 앞섰던 기간의 비중을 정리한 표인데요. 1년만 투자했다라고 가정을 하면 주식이 채권보다 좋은 실적을 냈던 비중은 60%입니다. 그러니까 1년 중에 60%는 주식의 수익률이 채권보다 좋았고 나머지 40%는 채권의 수익률이 좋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기간이 짧은 기간으로 투자를 하는 사람이라면 위험성을 좀 낮추기 위해서 주식과 채권을 6대 4로 가져가면 좋다라는 것을 힌트를 얻을 수 있겠죠. 2년 투자를 한다고 가정하면 주식이 채권보다 실적이 좋았던 비중이 약 65% 정도로 올라갑니다. 투자 기간을 5년으로 늘리면 약 70%가 되고요. 10년으로 늘리게 되면 약 80% 기간 동안 주식이 채권보다 수익이 더 좋게 나타납니다. 20년 투자 기간으로 늘리게 되면 91%, 30년 투자 기간을 늘리게 되면 99.4%에 해당되니까요. 거의 주식이 항상 채권보다 실적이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는 채권에 투자를 하고 있지 않은데요. 왜냐하면 20년 이상 투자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채권 투자하는 대신에 그냥 S&P500 ETF의 비중을 조정하면서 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이 비합리적인 행동을 통해서 투자를 실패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5가지를 꼽아보면 첫 번째는 지나친 확신입니다. 자신의 관점이나 능력을 과신해서 미래를 지나치게 긍정적으로 전망하는 그런 비합리적 행동이죠. 두 번째는 판단 편향. 세 번째는 군중 행동. 휩쓸려 가는 거죠. 부화뇌동이라고도 표현하고요. 네 번째는 손실 회피 성향. 내가 이득을 보는 것보다 손해보는 것에 더 민감하다 보니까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뭐라고 하죠?
비자발적 장기 투자가 되는 거죠. 그러다가 시간이 5년, 10년이 흘렀지만 회복이 되지 않는 이런 것들은 오히려 손실 보고 싶지 않은 마음에서 비롯된 거고요. 다섯 번째는 자부심과 후회입니다. 조금 성공해서 거기에서 오는 자부심, 그리고 실패에서 오는 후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심리적인 영향을 받은 투자자는 비합리적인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심리적 요인을 제거하기 위해 사용하는 가장 효과적인 투자 방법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우리가 현재 하고 있는 매월 정액, 적립식 투자 방식을 선택을 하면 이런 심리적인 부분에서 오는 부정적인 요인들을 그나마 제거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느리지만 확실하게 부자가 되는 방법이라는 이 내용은 첫 번째는 단순한 방식이냐 DIY냐 아니면 대리인 방식이냐 중에서 단순한 방식을 추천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투자자들의 심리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비합리적 행동을 하는데 이런 심리 요인을 제거하기 위해 좋은 것이 월 정액 적립식 투자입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 ETF를 매월 꾸준하게 장기 투자한다 라는 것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죠. 오늘 내용은 랜덤워크 투자 수업이라는 책을 바탕으로 정리를 했고요. 이 랜덤워크 이론이라는 것은 이 책의 저자인 버턴 말킬이 이 원숭이에게 눈을 가리고 다트를 던져서 종목을 추천한 그 수익률과 이 펀드 매니저의 수익률을 비교했는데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오히려 원숭이의 수익률이 약간 높게 나온 것을 비율을 들어서 랜덤워크 이론을 제시를 했던 거죠. 이 패시브 투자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저자입니다. 워런 버핏이나 존 보글과 함께 이 투자계에 커다란 영향을 준 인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오늘 참고한 랜덤워크 투자 수업이라는 책은 150만 부 이상 팔린 초대형 베스트셀러입니다. 45년 동안 스테디셀러로 판매가 되고 있죠. 이 포브스에서는 지난 50년 나온 투자서 중에 손에 꼽을 만한 훌륭한 투자서다라고 평가를 했고, 로스앤젤레스 타임스에서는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고 싶은가? 일단 돈을 모아 버턴 발킬의 책을 사자. 그리고 남은 돈으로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자라는 서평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인덱스 펀드 투자 방식, ETF 투자 방식은 정말 쉬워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습니다. 워런 버핏조차도 아내에게 남긴 유언에서 자산의 90%는 S&P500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라고 남겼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이 방식으로 투자하지 않을까요? 워런 버핏은 어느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간단하게 때문입니다. 공부 좀 한 사람 입장에서 이런 방식으로 투자하는 것이 자존심 상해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간단하니까요. 자, 투자는 재미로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산이 쌓여서 우리가 어떤 풍족한 노후 생활이 가능해졌을 때 그때 재미있게 살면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투자는 좀 심심하고 재미없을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노후 자산은 재미있게 아름답게 축적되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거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